여기 있다.
아니, 저, 찍어요, 저.
응?
가지마, 가지마.
아이씨. 가본다. 아이. 오늘이 2024년 12월 22일. 오늘도 깊은 데 왔습니다. 깊고 높은 데. 엄청 춥습니다. 자, 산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오늘 목표물은 차가 송상황입니다. 들어갑니다. 자, 황철상황 발견. 저 있죠, 저? 이거 쭉 있어요, 쭉 있어요. 좀 몇 개 따가겠습니다. 저 보세요, 오늘. 오늘 바람 엄청 붑니다, 바람. 와, 오늘 체감온도 영하 3도입니다. 와, 핸드폰 꺼닐까요? 바로 손에 얼어버려요. 와. 자, 황철상황 발견. 보세요. 예, 그죠? 또 당겨졌고 엄청 났습니다. 두 개 따갑니다. 자, 차가워서 발견. 그죠? 이게 조그맣거든요. 이게 나중에 이제 이게 커지면 이렇게 쫙 이렇게 이 홈을 덮을 거예요. 덮어서 이렇게 쫙 나올 거예요. 그때 키워서 따겠습니다. 아, 지금 안 땁니다. 아, 차가워서 또 발견. 자, 요거 차가버섯. 그리고 여기 위에 요거 차가버섯. 또 톡 튀어나와갖고 딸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, 따겠습니다. 아, 이거 말고 보자, 말고. 와, 그죠? 단어 더 말고. 좀 엄청 큽니다. 이거 여수 오래돼갔네, 이거. 안 따겠습니다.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. 따드릴게요. 자, 자작나무 백양지. 큽니다. 큰 거 3개. 이게 조그마고요. 큰 거 3개. 와, 큽니다. 이건 피암에 좋습니다. 이거 피암에. 따갑니다. 발견! 송상황 여기. 하나. 큽니다. 이놈 또 하나 숨어있죠? 이놈 2개. 따갑니다. 송상황. 아, 송상황 또 발견. 하나. 둘. 색깔 이쁩니다. 따갑니다. 또 발견. 가물미나무에 붙은 소나무 잣나무 버섯. 당뇨에 좋은 버섯이죠. 두 개 따갑니다. 아, 어제 꽁친 거 오늘 다 많이 하게. 어제 꽁친 거 오늘 송상황 다 발견. 송상황. 아까 좋죠? 따갑니다. 자, 잣나무 상황. 이죠? 이놈 조금하고 이놈 큰데요. 썩었어, 썩었어. 에이씨, 안 땁니다. 자, 차가버섯 발견. 하하. 그래서 이거 다 차가버섯. 이거. 원래 놔두면 이게 쫙 이게 커진다고 이게. 차가버섯. 따갑니다 이거.
밑에 꼭 붙어.
황토상황 발견. 그죠? 와, 따가겠습니다. 처음에 송상황 우르르 따고, 그 다음 황토상황 따고, 그 다음 없어요. 이야, 그거 처음 따고 두 시간 동안 헤매네, 헤매네. 와, 이렇게 해서 내려갑니다. 저길 보이시죠? 이야, 그래서 처음에 많이 따서 다행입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돌아가겠습니다. 오늘 송상황하고 황토상황, 그리고 뭐야, 자작나무 버섯 백양지 좀 따갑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얼마 추웠는가 하면요. 오늘 얼마 추웠는가 하면 보세요. 물이 얼어버렸어요. 얼음물 됐어, 얼음물. 아, 이렇게 돌아갑니다.